<clears throat> 코관상의 이모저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코라는 것은 눈과 눈 사이 이런 요 부분 돼 있죠. 여기서부터 이 코끝까지 보는데, 이게 한 그 볼 관골이라 그래서 이 코 주위 코를 중심으로 한 3등분을 나누면 그 윗부분이 상정, 아랫부분이 중정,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코 끝에 밑으로 해당하는 부분이 하정 그래요. 그래서 35세 이후 50세까지 눈을 갖다가 이제 코 주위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코에 대한 관찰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많이 활용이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생활을 주로 하는 연령대가 중요한 위치에 있으면서 하는 연령대가 30대하고 이제 40대 이때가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50대 이후 자리 잡힌다 그러면 식록궁부터 해서 요 이제 볼 요런 부분을 봐야 되겠죠. 이제 사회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나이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코를 중심으로 한 중정 부분이다. 그래서 요 코에 대해서 알아나간다 그러면은 상당히 쓰임새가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회복이 되었으면 상관이 없지 이제. <clears throat> 회복됐으면 상관없네. 휘어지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그런 걸 이제 바로 잡아야지. 자, 그러면 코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어요. 먼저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건데 본인들이 필요한 부분을 좀 기억했다가 좀 적어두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영상이 있으니까 뭐 수시로 봐도 되고. 코가 크면은 남성의 심벌이 크다. 이건 속설이에요. 남성의 심벌의 모양은 자기 아내의 코 모양에 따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뭐 남자가 코가 크니까 뭐 거시기도 크다 뭐 이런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성의 코의 크기에 따라서 남편의 사이즈가 결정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귀두도 마찬가지, 아내의 콧망울을 봐서 그 남편의 귀두 사이즈를 볼 수가 있다. 예, 따라서 여성이 행복하려면 콧망울이 좋아야 한다. 이 콧망울이 좀 두둑해야 돼요. 이 콧망울이 날카롭고 이런 사람은 성질도 아주 고약해요. 근데 콧망울이 이렇게 두툼한 사람은 성질도 부드럽습니다. 이해심도 많고. 그 다음에 코는 오행 중에 토에 해당해서 가운데 산에 비유를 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코허리, 이 코허리가 바로 이 부분이죠. 연상, 수상 그러는데, 그런 부분은 자존심과 의지력 그런 것을 보는 자리니까 약하거나 휘어지나 그러면 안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콧잔등을 이 세로라 하죠. 세로. 이렇게 나 있는 세로금은 자식을 생산하지 못해 입양아를 두는 경우가 많다 그래요, 여자들. 그 다음에 연수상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가로지르는 주름살이 여러 가닥이 있다. 그러면 남성은 가난하고 여성은 남편에 의지하기가 어렵다. 본인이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사람 가로지르는 그런 주름살이 있으면 아, 이 사람 고달프겠구나 그렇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얼굴 사방, 이 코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 볼, 저기 저 관골, 이마, 이 턱 부분이 뒤로 확 발랑 까졌다. 예, 이런 사람은 고봉 독존지상 그래요. 그래서 고집세고 굽힐 줄 모르는 성격이다. 이 되는 일이 없어요, 이런 사람은. 그래서 제잘난 맛에 사는 스타일로서 사람과 재물이 따르지 않는다 그럽니다. 이거 턱 뒤로 물러나고 이마도 발랑 뒤로 빠져버리고 이 사람도 안 좋고, 코를 중심으로 해서 산, 이게 산이니까 턱도 이렇게, 그래서 주걱턱이 좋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턱이 약간 좀 굽어지고 이런 그 관골도 약간 솟아나서 좀 감싸주고 이마도 약간 그 앞으로 튀어나오는 이마, 그런 게 좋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콧대가 짧고 코끝이 뾰족하다. 무지하게 빈곤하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지나치게 짧은 코는 관운이 없다. 명예운이 없다. 그리고 코가 긴데 콧대가 휘어졌다. 그러면 40대 중반 이후에 실패가 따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콧대가 야위고 살도 없고 너무 뼈밖에 없다. 거무스름하다. 그 자체로 그 사람은 가난한 거예요. 그리고 코끝 준두, 준두예요. 준두에 이게 크다. 콧망울 큰 사람들이 있죠. 딸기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실속은 없는데 마음은 독하지가 않아요. 어질다 이거지. 그리고 끝부분이 뾰족하면 성질이 날카롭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두 끝, 요 끝부분이 쭉 이렇게 빠져나와 가지고 이렇게 약간 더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새끼가 강해. 여자 많이 밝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요 준두가 누르스름하면서 뭐가 막 발광이 난다. 그런 재물이 일어나고 거무스름해지면서 뭐가 안 좋다 그러면 수일 내로 목숨이 위태롭다. 그 다음에 여성 산근이라는 게 이 부분이에요. 여기 산근의 흑점이 있다는 것은 배우자를 해치고 콧대 옆자리에 여기 흑점, 그 고소영 같은 경우 점이 있죠. 뭐 빼야 되는데 안 뺐나 모르겠네. 요런데 점 있는 거 안 좋아요. 남편을 해친다 그래요, 그게. 그 다음에 연수상 요 자리에 흑점이 있으면은 지병을 가지게 되고 형제를 잃는 수도 있다. 요거 잘 정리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코끝이 불현듯 붉어지고 그러면 빨개진다 이거죠. 그러면 관재구설이 따르고 재물이 파괴되는 현상이 일어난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백색으로, 기색을 잘 봐야 돼. 백색으로 바뀌면 목숨을 잃는다. 이 사람 상에 맺히는 것은 그 어떤 그 징조를 주는 거예요. 징조. 그래서 이게 거무스름하고 하얗게 바뀐다. 어서 오세요. 그럼 그 자체로 이 사람이 조만간에 재물이 나가든가 목숨이 위태롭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코만 가지고도 그 우리가 대인관계 많이 하는 30 중반에서 50까지 그 나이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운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전에 내가 이 코가 약하고 좀 빠져가지고 좀 야물지가 못해가지고 이 사람은 49세 주먹코가 봐야 되는데 영양가는 없으나 어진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 49세 이때 돈 많이 까먹겠다 그랬더니 정확히 49세 50 되기 전에 20억을 날려먹었더라고. 그 사람이 그때 나이가 52세였는데 나는 젊게 봐가지고 앞으로 49세에 돈 많이 까먹겠다 그랬단 말이지. 이제 실제로 20억을 날려먹었더라고. 그 다음에 누른 듯 붉은 듯 환하게 빛난다 그래요. 코끝이 응? 누른 듯 붉은 듯 환하게 딱 빛난다 그러면 갑자기 재물이 일어난다는 거죠. 왜냐하면 재백궁이라 재백궁. 돈 출납할, 크게 출납할 일이 있다. 그래서 이 코관찰만 잘해도 그 사람에 대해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정보를 그때그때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턱이 안 좋게 났다는 건 전생에 좋은 일 많이 안 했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현생에는 좋은 일 많이 하면 나중에 좋아져. 그렇지, 그렇지. 어떤 아줌마가 있는데 코가 이상하더라고. 얼굴은 이쁘장한 아줌마가 코가 이상하게 망가졌더라고. 그래서 아니 50 되기 전에 얼마나 까먹었어요? 그랬더니 10억을 까먹었어, 그 아줌마. 코 하나 손 잘못돼가지고. 성형수술을 했는데 뭐 그로 인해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10억 까먹었다 그러더라고. 기영이면은 하여간 불평불만하지 말고, 아 내가 저 전생에 성적표가 안 좋구나, 그리고 <clears throat> 그렇게 불평불만 가지면 안 되지. 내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스스로 반성을 하고 남한테 가급적이면 좋은 말만 하고 그래요. 어쨌든 자기 마음 쓰는 대로 상도 바뀌는 거라 불만 가지고 맨날 투덜거리면은 인상도 안 좋아져. 이렇게 해서 코관상 정리했는데 짧은 거지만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많이 나갔으니까 관상 공부 많이 해보세요. 상당히 중요합니다.